Touch, Power, Calling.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시간, 베이스캠프 기도회 강사진을 소개합니다. 따스한 위로와 소망을 전하는 말씀, 이근영 목사님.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복음을 드러내는 말씀, 안광복 목사님. 영혼을 새롭게 하고 삶에 도전을 주는 말씀, 이재훈 목사님. 성경의 깊이와 넓이를 체험하는 말씀, 김운성 목사님. 그리고 날마다 우리의 영혼과 생명을 살리는 말씀, 황성은 목사님.
약속 안에서 내 영혼
온 세대와 함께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예배팀 어노인팅. 엠지세대가 예배하는 법, 힙합으로 주님을 높이는 하다시 뮤직.
예루살렘에 남은 제자들의 심정은 절박함이죠. 그 절박함과 그 소망을 연결시킨 한 줄기 끈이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간절한 기도 이후에 마가의 다락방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나며 마가의 다락방은 초대교회의 베이스캠프가 됩니다. 오월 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곳 창동염광교회 본당이 그 베이스캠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땅끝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베이스캠프 기도회를 통해 하늘의 문이 열리고 주님의 꿈이 펼쳐질 것을 믿습니다.